그렇다면 과연 그리스도인에게는, 나에게는 내 인생의 푸른 초장은 뭐냐라는 겁니다. 녹지대? 여러분, 우리에게 푸른 초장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다 있는 곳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만일 정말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이 다 있고 내가 풀고 싶어하는 문제들이 다 풀리고 그런 곳이 푸른 초장이라면 시편 23편은 이상한 이야기가 됩니다. 왜? 하나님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순간부터 더 이상 나를 인도하지 않으셔도 돼. 왜? 거기는 만사형통의 푸른 초장이니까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아도 됩니다. 거기만 머물러 있으면 평생 먹을 풀이 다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머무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인도하신다고 하잖아요. 이동시킨다고 하잖아요. 한 곳에 머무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도 내게 말씀하실 겁니다. 야, 내가 드디어 너를 만사형통의 푸른 초장에 뉘었으니까 넌 그냥 여기서 평생 누워있으면 된다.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아도 돼. 손만 까딱대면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삶의 방식이 이런 식이었나요? 이런 식의 푸른 초장으로 우리를 인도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어떤 현자가 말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걱정하고 있는가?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걱정들은 내일의 문제를 끌어다가 오늘의 풀밭에서 다루려는 것과 같다. 오늘의 문제는 오늘의 풀밭에서 다루면 부족함 없이 해결될 수 있는데 왜 부족함을 느끼면서 사느냐? 내일의 문제를 끌어다가 다음 주의 문제를 끌어다가 내년의 문제를 끌어다가 노후 문제까지를 끌어다가 오늘의 풀밭에서 다루려고 하니까 부족해도 너무 부족한 겁니다. 그 오늘의 풀밭에서 우린 걱정을 합니다. 나 이제 어떡하냐고. 계속 부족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도대체 나의 푸른 초장은 언제 어디냐고 하나님께 따지기까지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고 있는 오늘의 걱정들을 보면 내일의 문제가 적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셔서 오늘 필요한 것을 부족함 없게 주십니다. 그리고 정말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그날 밤 깨닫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밤이 되었네요. 아침에 눈 떴을 때는 이 하루를 어떻게 보내나 막막하고 겁이 났었는데 제가 오늘도 밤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하루 저를 도우시고 보호하셔서 제가 오늘도 어제 저녁과 같은 평안한 밤을 보냅니다. 주님, 생각해보니 부족함이 없었네요.
오늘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내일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우린 매일 밤 날마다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을 자신감 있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23편의 푸른 초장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우리에게 지금 꼭 필요한 것들은 그때그때마다 목자가 채워준다는 사실. 광야의 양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10분 뒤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목자를 신뢰합니다. 그 덕분에 10분마다 지속적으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되죠. 그리고 거기엔 항상 지금 필요한 것들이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인생에 완전한 녹지대는 없습니다. 있다면 더 이상 목자가 필요 없다는 말이 되죠. 비록 내 인생에 완전한 녹지대는 없을지라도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한 달 한 달을 살아가도록 부족하지 않게 때때마다 나를 인도해 주시는 주님이 계신다면 지금 내가 있는 이곳이 푸른 초장입니다. 푸른 초장. 잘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지금까지 나를 늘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신 것이 맞는 것 같아요. 그 확실한 증거가, 야, 내가 오늘도 이렇게 교제 안에 있네요. 푸른 초장 결과입니다. 나는 현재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다 현실적으로 얻어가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예전처럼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그런 푸른 초장을 상상하지는 않을 거예요. 만사형통의 푸른 초장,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는 전도, 하고 싶은 대로 다 되는 봉사, 그 누구와도 갈등 관계 없는 인간관계, 그런 푸른 초장은 처음부터 없었습니다. 그럼 우리에게 진짜 푸른 초장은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푸른 초장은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여기 4절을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님과 함께하고 있다면 어디에 있든 다 푸른 초장입니다. 임마누엘이 푸른 초장입니다. 창세기 이야기입니다. 야곱 이야기죠. 고향을 떠난 야곱이 눈물의 돌베개를 베고 누웠던 베델은 광야였습니다. 외로움과 슬픔에 잠이 들었어요. 꿈을 꾸게 되었는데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 사닥다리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화들짝 놀라 잠에서 깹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리라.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리라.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야곱은 깨달았습니다. 임마누엘이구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자기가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사닥다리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어디서든 자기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깨달았을 때 자기가 지금 있는 이곳은 광야의 어두운 골짜기가 아니라 푸른 초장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철저한 보호하심과 주님의 완벽한 도우심 속에서 자기가 그 길을 가고 있다는 걸 비로소 깨달았어요. 야, 내가 푸른 초장 걷네. 야곱이 눈물의 돌베개를 베고 누웠던 베델은 광야가 아니라 푸른 초장이었던 겁니다. 임마누엘이었으니까. 여러분, 때로는 눈물의 돌베개를 베고 잠을 설치는 힘든 시기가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래도 거기서도 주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면, 예, 확신하셔도 좋습니다. 푸른 초장입니다. 그 일을 통과하게 되면서 결국 내가 깨닫게 되는 것은, 야, 그래서 부족함이 없게 해주셨구나. 다윗과 똑같은 고백을 합니다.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